왜 자꾸 보이는 거야?
어제만 해도 세 명이나 사라졌대. 그것도 전부 밤중에만. 너무 무섭지 않아? 어, 야, 나도 그 소문 들었어. 무슨 날개 달린 괴물이 잡아갔단 말도 있던데?
날개 달린 괴물?
가은아, 왔어?
어, 어, 하리야.
어, 거기 서서 뭐 하고 있었어? 혹시 무슨 일 있어?
그게...
구하리, 너 목에 반짝이는 그거 뭐야?
어? 어, 아, 아, 그게 강림이가 선물로 준 건데 나한테 목걸이라니 진짜 안 어울리지?
완전.
아,
강림이가 이런 돈 아까운 짓을 하다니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걸?
이 김현우 뭐라고? 과한 선물인 거 나도 알고 있거든. 안 그래도 고마워서 수업 끝나고 강림이한테 맛난 거 사줄라 그랬다 뭐.
그 핑계로 둘이 데이트하려는 거 누가 모를 줄 알고?
조용히 좀 해라. <laughs> 가은아, 하려던 말이 뭐였어?
아, 그게 말이야.
자, 얘들아, 어? 이제 자리에 앉자.
아무것도 아니야.
어, 강림이다. 얘들아, 나 먼저 갈게.
<laughs> 구하리 데이트하러 간대요.
너 그만 좀 해라.
나도 가볼 데가 있어서 어. 먼저 갈게. 어? 어?
어젯밤에 여기서 여자애 하나 없어졌다잖아요.
아, 그러니까 끔찍하기도 하지. 이래가지고 무서워서 어디 살겠어?
저기, 그게 정말이에요? 여기서 여자애 하나가 없어졌다고요?
어, 그렇다니까. 경찰들이 씨씨티비랑 주변 사람들 조사하고 난리도 아니었어.
에휴, 무사해야 할 텐데.
내가 본 장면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었어. 어? 어? 이건 설마... 의문의 실종 사건. 이 사람들 분명 그때 그 전시장에서 본 사람들이야. 혹시 이 사람들 여기서 목걸이를 사지 않았나요?
기억이 잘... 음... 아, 그래, 한 사람은 기억이 나. 남자친구가 옆에서 칭찬하니까 목걸이를 사가더라고.
역시 그 괴물이 노리는 건 목걸이? 잠깐.
<laughs> 강림이가 선물로 준 건데.
그럼 하리도!
하리는 좋겠다.
응.
강림이 오빠야랑 데이트도 하고. <laughs> 어?
나도 여자친구나 사귀어볼까?
그게 네 마음대로 되냐?
뭐라고?
얘들아!
어?
리온아!
와 이리 급하게 뛰어오노?
무슨 일 있어? 표정이 심각해.
혹시 예언서에 대해 뭔가 알아낸 거야?
아니, 그건 아니지만 심각한 일이 벌어졌어.
심각한 일?
음, 아이기스 본부에 봉인됐던 위험한 존재가 탈출해버렸어. 우리 대원들도 이미 당했고.
뭐?
내가 조금만 더 빨리 도착했더라면. 그래서 너희들의 도움이 필요해.
대체 어떤 놈이길래 그래?
자간!
자간?
아주 오래전 한 연금술사가 있었어. 연금술로 몰래 금을 만들어내 가난한 사람들을 도왔었지. 근데 어느 날 실수로 용광로에서 황금 대신 악마를 만들어내게 됐는데 그게 바로 자간이야. 놀란 연금술사가 다행히 자간의 한쪽 눈을 빼내서 봉인시켰고 시간이 흘러 자간은 아이기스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됐지.
근데 어떻게 탈출을 했다는 거야?
나도 잘은 모르겠지만 어떤 식으로든 봉인에서 풀려날 힘을 받은 게 분명해. 아이기스에서 찾지 못한 자간의 나머지 한쪽 눈알이 힘을 불어넣은 게 아닐까?
응, 한쪽 눈알!
그 눈을 깊은 바닷속에 빠뜨려서 아무도 찾을 수 없게 했다고 기록은 되어 있는데 최근에 누군가가 그걸 발견해서 자간의 봉인을 풀어버린 것 같아.
그 눈알이 흘러 흘러 우리나라 바다까지 오게 돼서 누군가가 낚시하다 건지게 된 거 아닐까?
으이구! 어, 네 지금 실없는 소리 할 때가 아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연금술사가 만든 건 연금술사의 피가 흐르는 자에게만 반응을 할 텐데.
뭐? 그러면 우리나라의 연금술사의 후손이라도 산다는 기가?
어.
얘들아!
가은아.
그 목걸이를 찬 사람들이 공격당하는 모습이 너한테 보였다는 거야?
음,
그게 언니야 눈에 어째서 보이는 기고?
나도 모르겠어. 분명한 건 하리랑 강림이가 위험하단 거야.
어, 가은이 누나!
하리, 하리가...
뒤로 물러서 있어, 하리야! 아!
이런, 강림아!
하리야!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어?
하리랑 강림이가 방금 놈에게 당했어.
뭐? 어떡하지?
누나가 거기가 어딘데? 어?
이미 늦었어. 하리와 강림이를 구하려면 놈을 없애는 수밖에 없어.
놈을 어떻게 찾아서 없애?
가은아, 네가 말한 목걸이 말이야.
어?
처음에 어디서 봤다고 했지?
여기야.
어?